네, 안녕하세요. 보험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지시죠? 오늘 저희가 국내 여러 매체에서 나온 보험 소식들 중에서요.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내용만 쏙쏙 뽑아서 최대한 알기 쉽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요즘 보험 시장에 정말 변화가 많아요. 뭐 소비자에게 직접 영향이 가는 실손보험 문제부터 해서요. 자동차 보험, 또 건강보험 트렌드 변화, 그리고 아예 보험 가입 방식 자체를 바꾸는 디지털 플랫폼까지 알아야 할 게 참 많습니다.
네, 정말 다양하네요. 그럼 가장 먼저 아까 말씀하신 그 실손보험 문제부터 좀 짚어볼까요? 일부 병원에서 뭐 예를 들면 무릎주사 같은 거 맞을 때요. 실손보험금 청구된다면서 불필요한 입원을 막 권한다고요. 심지어 위험하게 마취제를 과다 투여하는 경우도 있다던데요. 이게 좀 심각한 것 같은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이게 일부 병원에서 좀 비급여 진료 항목으로 수익을 올리려고 환자들한테 실손 처리가 다 되는 것처럼 안내를 하는 거죠. 입원해야 보험금 나온다. 이런 식으로요. 근데 문제는 환자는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 했는데 나중에 보험금 청구하면 보험사가 딱 잘라 거절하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예요.
보험사가 왜 거절하는 거죠?
의학적으로 봤을 때 굳이 입원할 필요가 없었다. 뭐 이런 이유를 대는 거죠.
허, 환자 입장에서는 정말 황당하겠네요. 병원 믿고 했는데 돈은 돈대로 쓰고 보험금은 못 받고.
맞습니다. 결국 그 부담이 뭐 몇백만 원씩 되기도 하는데 고스란히 환자한테 돌아가는 거예요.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죠.
이런 문제가 대체 왜 자꾸 생기는 걸까요? 뭔가 딱 떨어지는 기준 같은 게 없나요?
그게 핵심입니다. 현재로서는 입원이 꼭 필요한 건지 아닌지 판단하는 명확한 기준이 좀 부족해요. 그러니까 이 허점을 일부 병원에서 이용하는 거고요. 이게 결국은 전체 실손보험 재정에도 악영향을 주고 결국 우리 모두의 보험료 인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요.
아, 정말 제도 개선이 시급해 보이네요. 기준도 명확히 하고 또 의료 현장의 잘못된 관행도 바로잡아야 할 것 같고요.
네, 꼭 필요합니다.
자, 그럼 이번에는 자동차 보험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? 요즘 보험사들 그 손해율이라고 하죠. 받은 보험료보다 나간 보험금이 많아서 힘들다는 이야기는 계속 나오는데 이상하게 운전자들한테 주는 할인 혜택 경쟁은 더 치열해진다고요. 이게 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은데요.
네, 그게 언뜻 보면 좀 이상하게 들릴 수 있죠. 근데 보험사들 입장에서는요, 전체 손해율 관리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게 바로 사고 잘 안 내는, 소위 말하는 우량 고객을 확보하는 거예요. 장기적으로 보면 그게 더 이득이라고 판단하는 거죠.
아하, 그러니까 전체 보험료를 올리기보다는 사고 안 낼 것 같은 사람들을 콕 집어서 혜택을 더 주겠다, 이런 전략이군요.
그렇죠. 예를 들면 DB손보 같은 경우는 뭐 대중교통 얼마나 이용했냐, 하루에 얼마나 걸었냐 이런 걸로 할인을 더 해주고요. 현대해상을 안전운전 점수 높으면 할인해주고 이런 식으로 타겟 고객을 명확히 해서 경쟁하는 겁니다.
나름의 생존 전략이군요.
앞으로 자동차 수리비 부담을 좀 낮출 수 있는 변화도 있다면서요? 대체 부품 이야기가 있던데요.
아, 네, 맞아요. 금융당국에서 추진하는 건데요. 이르면 올해 말쯤부터 자동차 수리할 때 꼭 그 순정 부품, OEM 부품 아니더라도 품질이 인증된 대체 부품을 좀 더 쉽게 쓸 수 있도록 약관을 바꿀 예정이에요. 이게 잘 되면 아무래도 수리비 부담이 줄어들 테니까 장기적으로는 자동차 보험료 안정화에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.
오, 그건 소비자 입장에서는 반가운 소식이 될 수도 있겠네요. 자, 다음은 건강보험 이야기입니다. 사실 예전에는 일단 암보험 하나는 있어야지 이런 분위기였잖아요.
네, 그렇죠.
근데 요즘은 그 트렌드가 바뀌어서 뇌, 심장 주요 치료비 보장이 대세로 떠오르고 있다고요. 이게 뭔가요?
네, 맞아요. 최근에 보험 설계사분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앞으로는 암 치료비보다는 이 뇌, 심 주요 치료비 보장이 시장을 이끌 거라고 예측을 했어요. 가장 큰 장점은 암은 물론이고요. 요즘 발병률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뇌경색이나 부정맥 같은 뇌혈관, 심혈관 질환까지 좀 폭넓게 보장해준다는 점이에요.
아, 확실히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이런 질병에 대한 걱정이 커지니까 보장 범위가 넓다는 게 중요해지겠네요.
그렇죠. 설계할 때도 좀 더 유연하게 할 수 있고요.
그럼 기존의 암보험은 이제 좀 시들해지는 건가요?
아니요, 그렇지는 않습니다. 암보험도 계속 진화하고 있어요. 예전처럼 그냥 암 진단 받으면 얼마 이렇게 딱 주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요. 요즘엔 실제 치료 과정, 그러니까 수술비, 항암 약물 치료비, 방사선 치료비 이런 식으로 치료 행위별로 보장을 더 세분화하고 또 보장 금액 한도도 높이는 추세예요.
그렇군요. 그럼 결국 생명보험사나 손해보험사나 다 이 건강보험 시장을 중요하게 보고 앞으로 담보 경쟁이 더 치열해지겠네요.
네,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핵심 먹거리로 보고 있으니까요.
건강보험 트렌드가 이렇게 바뀌는 걸 보니까 아예 보험을 만나는 방식 자체도 좀 달라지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특히 디지털 플랫폼, 뭐 앱 같은 걸로 보험 가입하는 거요. 이게 엄청 커지고 있다면서요.
네, 맞습니다. 대표적인 예로 그 롯데손해보험의 앨리스라는 플랫폼이 있거든요. 이게 나온 지 한 2년 됐는데 누적 방문 고객이 벌써 636만 명을 넘었다고 해요. 엄청나죠.
와, 636만 명이요. 2년 만에. 대단하네요.
네, 처음에는 뭐 간단한 여행자 보험이나 하루짜리 one day 자동차 보험 이런 걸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종류가 27가지나 된대요. 뭐 골프 보험, 서핑 보험 이런 취미생활 관련 보험까지 나왔더라고요.
오, 진짜 다양하네요.
특히 2030 젊은 세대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다는 점이 좀 주목할 만해요. 아무래도 앱으로 간편하게 가입하고 관리하는 걸 선호하니까요. 종합보험 플랫폼으로 계속 성장할 것 같아요.
그렇군요.
또 최근에 출산율이 아주 조금이지만 반등하면서 어린이보험 시장도 다시 좀 활기를 띠고 있다는 소식도 있고요. 뭐 현대해상 같은 경우는 아이마음 탐사대 이런 사회공헌 활동도 하면서 시장 선두 자리를 지키려고 하는 것 같고요.
네, 맞아요. 어린이 보험도 꾸준히 중요한 시장이죠.
그 외에 또 간단하게 짚어볼 만한 다른 움직임도 있을까요?
한 두 가지 정도 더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. 하나는 보험사들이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올리고 있다는 소식이에요. 정부가 요즘 가계대출 관리를 좀 엄격하게 하려는 분위기잖아요. 거기에 맞춰서 선제적으로 금리를 좀 올리는 모습입니다. 뭐 하나생명이나 한화생명 같은 곳들이 최근에 올렸고요.
아, 대출 금리도 오르는군요.
네. 그리고 또 하나는 최근에 좀 논란이 되고 있는 노란봉투법, 그러니까 노동조합법 개정안 관련해서 경영계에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는 점이에요. 이 법이 시행되면 하청 노동조합 문제에 대해서 원청 기업의 사용자 책임 범위가 너무 넓어지고 교섭 부담도 커져서 노사관계가 불안정해질 수 있다. 뭐 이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이 법안의 취지에 대해서는 사회적으로 계속 논의가 필요한 부분이고요.
네, 정말 오늘 보험 시장의 다양한 면들을 살펴봤네요. 실손보험의 좀 아쉬운 부분부터 자동차 보험의 경쟁, 또 건강보험의 새로운 흐름, 디지털 채널의 부상까지 정말 변화가 빠르다는 걸 느낍니다.
맞습니다. 정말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있죠. 그래서 이런 변화 속에서 여러분께서 지금 갖고 계신 보험은 혹시 좀 오래된 건 아닌지, 아니면 불필요한 보장은 없는지, 반대로 꼭 필요한데 빠진 건 없는지 한 번쯤 점검해 보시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. 다음에도 여러분의 현명한 금융생활에 도움이 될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